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29절은 다윗을 추격하는 사울입니다. 요나단은 십광야에 숨어있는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아버지 사울이 너를 잡지 못할 것이다. 아버지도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알고 있다고 하면서 굳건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믿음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십사람들이 사울왕을 찾아가 다윗이 십광야에 숨어 있다고 신고했습니다. 사울은 좀 더 지켜보다가 다윗이 숨어있는 정확한 장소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정보를 준 것처럼 어떤 사람은 다윗에게 찾아와 사울이 당신을 잡으러 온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다윗은 급히 도망쳤지만 사울이 곧 따라와 다윗을 포위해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략했다는 소식이 들렸고 사울은 다윗 추격을 멈추고 블레셋과 전쟁을 위해 떠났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믿음을 북돋아 주는 사람이 되게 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기이한 도움의 손길들을 붙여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